오늘의 이야기는 광고의 목적이 도대체 뭔지 헷갈리게 만든 사람에 관한 겁니다. 좋아요 중독자, 크리에이티브 디렉터. 우리 디렉터님은 말이죠. 광고의 성패를 오직 한 가지로 판단합니다. 좋아요 몇 개 받았냐? 클라이언트 매출, 브랜딩 효과? 그딴 건 관심도 없어요. 무조건 자기 인스타그램에 올린 광고 캡처에 좋아요가 몇 개 달렸는지만 봅니다. 회의할 때도 이래요. 좋아요 잘 받을 만한 카피로 가자. 좋아요 눌리게끔 색감을 좀 더 자극적으로. 결국 광고는 상품 홍보가 아니라 디렉터님 개인 계정 팔로워 늘리기 프로젝트가 됐죠. 근데 더 웃긴 건 그게 또 먹혔다는 겁니다. 사람들은 광고보다 디렉터님 계정을 더 많이 팔로우했어요. 그날 이후 저는 깨달았습니다. 광고의 본질은 소비자 설득이 아니라 누군가의 SNS 자존심 충족일지도 모른다는 걸요.